눈 깜짝할 사이 흘러가는 우리의 하루. 청춘은 그 누구보다 숨가쁠 거라고 합니다. 하지만 모두가 그런 건 아닙니다.
저는 백수입니다.
백수 생활을 하는 나는
백수가 된 날부터
답답하고 갑갑할 뿐입니다.
옛날에는 백수 건달이라는 말을 썼죠.
아이고 못 살아, 못, 못 살아, 이걸 어떡해!
동네 꼭 한 명쯤은 있었어요.
예.
너무 한심하고 찌질하지 않으세요?
내일이 오지 않기를, 나라는 존재가 없기를 기도하며 잠을 청한다.
언제까지 그렇게 살 건데? 지긋지긋하지도 않아?
사람들 시선을 피해 움츠려 있던 백수들이 어느 날 세상 밖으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백수가 되어서
이제 백수 브이로그라고
백수 유튜버를
백수 비제이 겸 인터넷 방송하고 있는
가진 건 뭐든 내세우는 세상. 우리는 백수라는 타이틀을 걸었습니다.
브이로그라고 해서 비디오 로그해서 비디오 다이어리예요.
아, 비디오 로그. 아하.
그래서 비디오로 이제 저의 일상들을 찍어서 편집해서 이제 올리는.
아, 일상을. 아, 본인 편집하고.
네네.
누구나 주인공이 되어 자신을 영상으로 알릴 수 있는 일 인 미디어 시대.
이분은 백수 아닙니다. 예.
자신의 일상을 보여주는 브이로그는 연예인뿐 아니라 일반인도 즐겨 이용하는 콘텐츠가 됐습니다.
아, 요즘 브이로그 정말 많이 찍죠.
이 옥탑방의 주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친구야 안녕하세요 님. 도 안녕하세요. 다들 빨리들 들어오시네 그래도. 어? 나 어서 와.
춘삼 씨 오늘도 의미 없이 시간을 보내셨나요?
오늘 인터넷 방송하다가 이게 유튜브 하다가 이렇게 어? 공중파 이렇게 <laughs> 나간 처음인데. 어.
대머리 출세했네.
아, 지금 인터넷 방송 중인 거네요.
근데 저 가발 벗어란 말은 뭐예요?
좀 벗으니까 좀 시원하네요, 형들.
사람들의 반응에 맞춰 대뜸 노래를 부르고
아무리 우겨봐도 어쩔 수
노래를 썩 잘하지는 않으시네요.
그러니까 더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내친 김에 춤까지 춥니다. 정체가 뭔가요?
안녕하세요. 탈모로 서른두 살까지 탈모로 계속 지낸 유튜브 겸 인터넷 방송하고 있는 김춘삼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명 춘삼 씨로 불리는 박지훈 씨입니다. 재훈 씨 역시 브이로그를 찍습니다. 하지만 다른 점이 있습니다. 그는 이른바 백수가 된 후 일명 백수 브이로그를 찍는 겁니다.
정말 맛있게 보인다.
단지 먹고 자고 쉬는 모습만이 담긴 영상. 조회수는 십만이 넘습니다.
네, 말대로 백수였고 솔직히 사람이라는 게 탈모도 그렇고 이게 본인의 그 치부기도 해서 좀 고민하긴 했었는데 솔직하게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해서 이렇게 그렇게 다가갔습니다.
백수 브이로그 내용은 간단합니다. 할 일 없이 빈둥거리는 일과를 과감히 보여주면 그게 곧 백수 브이로그.
아니, 보통 브이로그는 좀 예쁜 모습만 보여주잖아요.
보여주기 싫어하는 부분까지 다 보여주는 거잖아요.
이런 것도 찍으세요?
이것저것 찍어놓고 또 편집할 때.
야외 식사는 이곳이 옥탑임을 알려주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옥상에 먹으려고 일단 라면 끓여왔거든요. 불었을 것 같아요. 그래, 오늘 바람 부니까 좀 시원하네.
보증금 삼백만 원에 월세 삼십만 원. 백수 재훈 씨의 옥탑방 생활이 오늘도 카메라에 여과 없이 담깁니다. 일 없는 백수지만 하루가 바쁜 건 예진 씨도 마찬가지입니다. 또래 친구들이 직장에서 열일할 때 예진 씨는 집에서 열 운동을 해보기로 했답니다. 백수 브이로그를 시작한 지는 이제 십 개월 차. 일상적인 모습과 더불어 차차 살을 빼가는 모습을 보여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음, 아, 좋네요.
아, 직접 편집도 다 하네요.
네, 내레이션으로 진솔한 얘기도 전합니다.
음.
저는 백수입니다. 그것도 그냥 백수가 아닙니다. 저는 현재 백이십 킬로그램의 초고도 비만입니다. 거기에 또 하나 빚이 약 이천만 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제 삶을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스물아홉인데 생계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부모님께 도움받고 있어요. 어, 용돈을 받으면서 생활하고 있죠. 아, 나는 스물아홉 살 되고도 무엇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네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았어요.
대학교 졸업 후 일 년 남짓 일을 하다가 업무 미숙과 비만으로 퇴직한 지 오 년. 제대로 된 직장을 구하지 못하고 부모님 집에 얹혀 지내며 무기력에 짓눌려가던 예진 씨에게 백수 브이로그는 활력이 됐습니다.
아, 뭔가 하시니까 좋네요, 그래도.
네, 오늘 식사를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카레 잘 안 데워서 먹어요. 귀찮아가지고 차갑게 해서 먹어도 맛있어요.
부모님이 출근하고 홀로 남은 집. 예진 씨는 나름대로 바쁘지만 부모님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아, 부모님 입장에서는.
부모님들은 뭐래요?
네, 제가 유튜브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세요.
어, 왜요?
좋은 점이 아니라 나쁜 점으로 나서는 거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어떻게 살 건데 그거를 다 오픈하냐고 말씀을 하세요.
아.
최근 일, 이 년 사이 백수를 타이틀로 내건 영상들은 급격하게 늘어났습니다.
아, 백수 브이로그가 유행인가 봐요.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도 있습니다.
음,
한마디로 어떻게 백수라는 걸 이토록 자랑스럽게 보여주냐는 겁니다.
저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렇죠.
우람한 잡초가 아버지와 만나는 길을 방해한다. 만나서는 안 되는 것처럼.
본인을 흙수저라고 자처하는 종욱 씨는 내세울 것 없는 백수란 점이 오히려 자신이 내세울 부분이랍니다.
우람한 잡초가 아버지와 만나는 길을 방해한다. 보통 사람들은 자기가 잘난 부분을 드러내는 게 자기의 그 특색이 되는 거잖아요.
음,
근데 아무것도 없는 저한테는 그냥 부족한 부분만이 저를 드러낼 수 있는 그게 장점이 되는 거여서.
어,
작년 종욱 씨는 아버지를 여의었습니다. 혼자가 된 종욱 씨는 모자란 자신을 세상에 솔직하게 보여줌으로써 홀로 살아갈 용기를 가지게 됐답니다.
네, 가십시오.
제 아버지가 죽은 것도 제가 가난한 것도 그것도 제 일, 일부분의 하나잖아요. 근데 그게 창피하다고 드러내지 않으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것 같아요. 오히려 드러내고 그리고 그런 제가 또 뭐 자랑스럽기도 하고 그래서
일상을 올려보자, 본 모습을 보여주자, 어, 꾸미는 거 없이 했는데 많은 분들이 좀 춘삼이가 밥을 잘 챙겨 먹, 먹고 있나, 어, 아프지 않나 좀 그래, 그런 식으로 좀 많이 영상을 좀 올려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잘났든 몰랐든 못났든 간에 그냥 나를 있는 그대로 보여주면은 그 자체의 나를 어, 스스로 인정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이런 콘텐츠가 왜 유행일까요?
안녕하세요.
어, 저기 전문가 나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저는 일 인 방송을 하고 있는 어, 일 인 크리에이터 대도서관이라고 합니다. 누군가와 공감하고 싶은 사람들, 그 다음에 누군가의 피드백이 필요한 사람들은 모두 다 뭐 유튜브를 이용하는 상황이고, 자기와 동병상련을 느낄 수 있는 어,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약간 서로의 마음의 위안도 얻고 그 다음에 좀 소통을 할 수 있는 친근함을 얻는 시대가 아닌가. 소위 말하는 백수분들이 영상을 올린다고 해서 사실은 그렇게 특별한 일은 아니라는 거죠.
아무 생각 없이 나는 발을 긁었어. 간지러웠어.
어느 시대에나 있어왔던 백수. 하지만 남들의 시선을 피해 집 안에만 숨어있던 과거 백수와 달리 요즘은 양지로 나와 소통하는 시대란 겁니다.
음,
백수 브이로그를 찍는 이들 대다수가 이공삼공 세대. 다른 세대들은 이들을 어떻게 생각할까요? 자녀들을 키우며 청년 취업난을 이미 겪어봤다는 기성세대를 만나봤습니다.
부모님 세대인 거죠.
반응이 궁금해요, 진짜.
저거 왜 찍어?
짜증나. 근데 저거를 보고 우리가 어떻게 뭘, 뭐를 소통을 해야 돼?
한심하고 왜 저렇게 사나. 예전에 백수들은 정말 없는 사람들이 백수였었어요. 근데
너무나 부끄러운 일이었지?
자녀가 백수라고 하면은 이 부모님도 다른 사람들을 안 만나. 창피해서. 우리 자식도 만약에 그렇게 한다 그러면 못하게 해야지. 어. 내가 이해를 못하니까.
근데 저게 왜 당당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 힘든 과정을 넘기면 분명 매일같이 힘들지는 않아요. 평생. 분명 그 위에는 평지가 있거든요. 근데 그, 그 오르막길을, 그 고비를 넘기지 못해서 맨 밑, 밑에서 그냥 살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단지 개인의 모자람으로만 생각하기엔 백수들은 억울한 점이 있답니다.
풍부한 직장도 제가 많이 자, 다니긴 다녔는데 자동차 사고 나서 허리도 이제 어, 디스크 판정도 받고 이제 이게 그나마 좀 제 체력이나 몸적으로 그냥 괜찮은 것 같기도 해서 그냥.
스펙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조건들이 좋은 편이 아니에요. 제 스스로 두려움이 많이 큰 것 같아요. 내가 일을 잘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크다 보니까 취업 활동을 주저하게 되고.
건국 이래 최고의 스펙을 자랑하지만 동시에 최악의 취업난을 겪고 있다는 요즘의 청춘들.
진짜 취업하기가 만만치 않죠. 예.
백수 브이로그는 그들에게 세상으로 향하는 소통 창구인 겁니다.
예전에 우리가 굉장히 부정적으로 갖고 있던 백수의 이미지 같은 경우는 기회가 충분히 있는데 일을 안 하던 사람들에 가깝다면 지금은 그 기회가 좌절된 청년들이 많은 거예요. 다 아시듯이 칠십 퍼센트가량이 대학을 나왔고 대학을 졸업하면 이 정도 일을 할 거다라고 기대했던 것에서 무너진 거거든요. 백수가 완전히 사회적으로 어떤 기능을 잘못하고 부적응적인 이런 상태가 아닌 백수가 나오기 시작을 하는 거죠.
어...
나 죽어 죽는다 그래.
사회에 적응하지 못하고 은둔하게 되는 일명 히키코모리와 백수는 엄연히 다릅니다. 우리나라 백수만의 특징도 있습니다. 대졸 이상의 고학력자가 많고 일 년 이상의 장기 실업자가 많은 겁니다.
K백수.
코로나십구도 백수 브이로그를 늘어나게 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저는 서른다섯 살에 백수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파란블루라고 합니다.
아, 코로나 때문에.
안녕하세요. 이번에 백수가 되어서 유튜브를 시작을 하게 된 이름은 정다은, 닉네임은 햄몽키입니다.
백수로서의 생활이 길어지면 많이 힘들진 않으세요?
그쵸. 저도 아무래도 계속 이제 수입이 있다가 수입이 끊긴 거잖아요. 이렇게까지 길게 될 거라 상상도 못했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재취업을 하고 싶어도 상황상 그게 안 되기 때문에 글쎄요, 그거는.
아, 맞아요.
대학 때부터 아르바이트를 쉬어본 적 없다는 다은 씨. 코로나십구로 실업자가 됐지만 좌절은 짧았습니다.
이제 빨래를 이제 개키고 저기 복층으로 이제 넣으러 가는 장면인데,
백수 브이로그는 다은 씨에게 또 다른 도전이 됐습니다.
말을 하면 진짜 별 너무 좀 창피할 정도 진짜 별거 없고요. 그냥 일어나서 그래서 뭐 밥 먹고 제가 좀 집안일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영상으로 담는 거고요.
그러니까 백수 브이로그가 새로운 일이 된 거네요.
일거리가 됐네요, 진짜로.
대기업을 박차고 나와 식당을 차렸던 현수 씨 역시 코로나십구로 인해 백수가 됐습니다.
방에서만 쓰면은 에어컨만 있으면 되는데 밖에서 컴퓨터 할 때는 덥잖아요. <laughs>
아, 이런 것도 아이템이 되는 거네요.
촬영을 해서 새로운 뭔가를 계속 끝없이 하는 것 같아요.
응.
에어 선풍컨.
오, 아 이거 진짜 아이디어다.
네.
그냥 하는 이유가 재밌어요.
음.
너무 매일매일 하루하루 똑같고 지루한 일상인데 이걸 하고 나면 하고 나서는 이제 모든 게 좀 보는 시점이 달라지거든요.
음.
영상, 어 이거 영상 찍으면 재밌겠다. 어 이거 찍으면 좀 우리 구독자님 재밌게 보겠다 이런 생각 많이 들거든요.
반응이 계속 올라오니까.
그러니까 올라오니까 소통이 되니까.
예.
내 노력대로는 되지 않는 세상. 그 속에서 태어난 사십만 명의 청년 백수들이 백수 브이로그로 서로 위로하고 공감하고 있는 겁니다.
옛날 같으면 어림도 없는 건데 그렇죠. 세상이 좋다. 저러고도 막 이렇게 저걸 내보내고 보라고 하고 같이 공유하자고 하고 그러니까 우린 잘 이해 못하지.
백수 브이로그, 누군가에겐 소통의 창구를 넘어 새로운 돌파구가 되기도 합니다.
지찬이가 살고 있는 동화 속 세상 속에서 오늘은 어떤 모험이 펼쳐질지.
백수의 일상을 보여주려다가 뜻밖의 예술가 기질을 선보이게 됐답니다.
산타 요정들도 있고 위대한 예술가도 있으며. 네! 전라도 개구리 수제비를 못 먹어본겨? 하하이씨. 왜냐면 일단 거대한 소시지.
연기가 예사롭지 않은데요?
연극 배우 출신.
아.
안녕하세요. 네, 저는 현재 백수 컨텐츠를 가지고 어, 하고 싶은 걸 하면서 행복하게 사는 청년입니다.
교통사고와 코로나십구로 사 년째 연극을 못한 지찬 씨에게 백수 브이로그는 소중한 무대입니다.
좀, 좀 말라 보이는 게 약간 좀 그러긴 하거든요. 그 컴플렉스 때문에 십 년 전부터 운동을 하기 시작했는데.
뭐가, 뭐가 있어요? 아, 좀 있네요.
어, 조명을 치니까 좀.
근데 딱 카메라가 괜찮죠? 뭐 자유와 큰 자유가 있겠지만 또 거기에 따른 큰 책임도 저는 있다고 생각되거든요. 물론 그거에 대한 압박감도 있고 주변 시선도 없잖아. 신경이 많이 쓰이죠. 뭐 나이가 이제 서른다섯 중반인데.
불안해질 때마다 지찬 씨를 잡아준 건 백수 브이로그의 영상들과 그 아래 달린 수많은 응원들. 꿈을 이어갈 원동력이 됐다는데요.
어...
지찬 씨의 백수 브이로그는 가족의 마음도 바꿨습니다.
엄마! <laughs> 먼 길 왔네, 먼 길 왔어. 어. 아, 밖에서, 밖에서 덥네, 엄마가. 그 빨래.
오랜만에 엄마가 지찬 씨를 찾았습니다.
View, 봐봐.
View가 좋다.
엄마는 늘 아들의 꿈 때문에 걱정이 많았습니다.
근데 어디서 이렇게 오신 거예요, 아들 보러?
아, 창원에서 왔어요.
창원이요?
네네.
아이고, 멀리서 오셨구나.
멀리서 오셨네요, 진짜.
번듯한 직장에 들어가길 바란 것도 몇 년 전. 지금은 아들의 백수 브이로그를 종종 챙겨봅니다.
라면은 좀 조금만 사지.
음.
아유, 뭐 종류별로 잘 사놨네요.
유튜브 요즘에도 하니?
아, 그럼 요즘도 하지. 이걸 평생 해야지. 재밌는데. 난 이걸 하는 거를 좋아했으니까.
소재는 조금 바꿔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어, 그것도 괜찮아. 뭐 항상 한 곳에 머물러 있진 않아. 그 백수를 하고 있겠지만 이 백수가 계속 백수면 사람들도 우울해야지. 너무 벗어나지
아들과 엄마는 이제 서로를 이해하게 됐답니다.
아.
백수에 관계된 타이틀로 하고 있길래 아, 지찬아, 백수는 좀 그렇다. 타이틀을 좀 바꿔서 그 사생활 다 드러나고 했으면 좋겠다 하고 좀 건의를 했어요.
불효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제 나이에 번듯한 남들 친구들 보면 직장 가져서 어머님, 부모님께 효도도 하고 번듯하게 이렇게 뭐 돈도 많이 벌어서 용돈도 많이 벌고 하는데 저는 아직 그렇게 할 입장이 못 되기 때문에 그게 항상 좀 미안한 마음뿐이죠.
나를 개방하고 보여주고 피드백을 듣고 그거는 굉장히 소통이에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아주 한계가 있고 깨지기 쉬운 관계, 이건 정말 통성명도 하지 않은 사람과의 관계거든요.
음.
근데 이게 끊어지게 되면은 고립되거나 이래지기가 쉽죠. 바로 혹독한 사회에서 직장 생활을 하거나 아니면은 자기만의 세계에 있거나 이 중간에 대한 노력이 필요하죠.
청춘들은 짧은 영상을 통해 서로가 그곳에 있음을 확인합니다.
되게 용기 있구나. 아, 되게 잘 됐으면 좋겠다. 응원하고 싶다 이 생각 들고 영상 하나 보고 나면은 이 사람에 대한 삶을 보니까 아, 이 사람이 이번에 이번 주는 이렇게 잘 살았구나.
지금 이 순간은 그냥 허투루 쓰는 시간이 아닌 터닝 포인트가 될 수도 있는?
이분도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우리도 다 할 수 있다. 그래서 다 같이 이렇게 희망적이고 긍정적인 힘을 얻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백수라는 타이틀을 걸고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엄마도 이제 한번 나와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한마디 이렇게 하라고.
코로나도 다 이겨내고 대한민국 화이팅!
구독과 좋아요. 어, 빨리.
구독과 좋아요! <laughs> 저도 구독자입니다.
<laughs> 뭐 아들을 위해서라면 뭘 못하겠어요.
아유, 그럼요.
그렇죠.